좀 해줘. 자꾸 빼먹으니까. 자, 어, 에스 십은요, 다시. 에스 십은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니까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에요. 그러면 공식이 되는데, 이게 n 대신 항의 개수가 열 개니까 십 집어넣은 거고, 에스 이십은요, 에스 이십은 일 항부터 이십 항까지 합이니까 항이 몇 개야? 이십 개 항이죠. 따라서 n이 이십이야. 그래서 여기 n 대신 이십 집어넣은 거야. 알겠죠? 아, 이렇게 됐어요. 그런데 이십을 r의 이십 제곱은 알 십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고쳐놔요. 알 이십을 알 십의 제곱으로 일은 일의 제곱이죠. 엄밀하게 얘기하면. 그럼 뭐 제곱 빼기 뭐 제곱이니까 a제곱 빼기 b제곱, a 빼기 b, a 더하기 b, 이거를 이용한 것이죠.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뭐가 되냐? 일 빼기 r의 에이원에 일 빼기 r의 십 제곱, 일 더하기 r의 십 제곱 이렇게 합차 공식이 되죠. 됐어요? 어. 자, 따라서 S의 이십을 S의 십으로 나눠봅시다. 나눠보면 어떻게 되냐? 에스 이십 여기다 씁니다. 일 빼기 R의 에이원에 일 마이너스 R의 십 제곱, 일 더하기 R의 십 제곱, 그 다음에 에스 십은 일 빼기 R의 요거, 요거 써주면 돼. 에이원에 일 빼기 R의 십 제곱 이렇게 써주면 어, 얘가 얼마라고 그랬지? 삼십. 얘는 십. 얘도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지. 그지? 문제 써있어, 저게. 그럼 이게 약분됐고요. 어, 왜 약분되는지 혹시 알아? 요놈 나누기 요놈이잖아. 그렇지? 그러니까 일 빼기 R에 에이원에 일 마이너스 R의 십 제곱, 일 더하기 R의 십 제곱, 나누기 이것이니까 곱하기 에이원 일 빼기 R의 십 제곱에 일 빼기 R 이렇게 해서 약분이 이렇게 돼서 없어지죠. 그지? 이게 얼마? 삼이야. 그래서 일 플러스 R의 십 제곱은 삼, R 십 제곱은 얼마? 이. 이렇게 했지? 근데 구하는 게 뭐야? 그래서 에스 삼십. 자, S의 삼십은, 에스 삼십은 일 빼기 R의 첫 번째 항에 일 빼기 R의 몇 제곱? 오늘 몇 제곱? 삼십 제곱. 왜? 항 몇 개? 삼십 개. 알겠죠? 그러니까 N 대신 삼십 제곱. 그러면 얘는 일 빼기 R의 에이원에 일 빼기 R의 십 제곱에 삼 제곱 이렇게 됐지. 그치? 그러면 얘가 이라고 분명히 그랬잖아. 양이 이. 그렇지? 어, 그러면 일 빼기 R의 에이원에 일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됐죠. 지금 요것이 뭔지 모르죠. 그렇지? 응. 그러면 요 놈을 갖다가 R의 십 제곱을 어, 기역, 니 이걸 기역에 대입해요.
그럼 S의 십은 일 빼기 R의 에이원에 일 빼기 R의 십 제곱은 십이라고 그랬으니까요. 얘가 이단 말이지. 이렇게. 그러면 일 빼기 R의 어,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에이원은 십. 따라서 일 빼기 R의 에이원은 마이너스 십. 이렇게 답이 나왔지. 얘가 얘가 마이너스 십. 그래서 빼기 십 곱하기 빼기 칠 하면 답이 칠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응? 어. 잘 정리하시고요.